오늘 말씀의 제목은 방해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다입니다. 본문은 느헤미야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저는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는 김주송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감당할 수 없는 수많은 문제와 난제 앞에 서게 됩니다. 나쁜 일을 한 게 아닌데 왜 이처럼 어려운 일들이 나의 삶에, 나의 가정에 발생하는가 질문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나는 가정과 직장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주어진 일 성실하게 한 것밖에 없는데 왜 이와 같은 고통이 찾아오는지 예상할 수 없었던 고통과 문제와 어려움을 겪게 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건강의 이슈로, 때로는 관계의 문제로, 갑작스러운 경제적인 위기로 인하여 마음이 크게 흔들리고 낙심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나쁜 일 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리에서 주의 영광 위하여 열심히 살았을 뿐인데 왜 이처럼 어려운 문제가 발생하는지, 하나님 살아계신 게 맞는지, 이 믿음 진짜 지켜가는 것이 올바른 일인지 헷갈리기도 하고 혼란스러울 때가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느헤미야 사 장은 이와 같은 우리의 현실과 너무나 비슷한 상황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 다시금 귀환하여서 성전을 지었고요. 한 구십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성벽을 다시금 쌓게 되는데 주의 명령에 따라 느헤미야 총독과 남유다 백성들이 힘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성전 주변에 성벽을 쌓게 되는 사명을 이뤄가기 시작하는데 어려운 문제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사명이었고 그분의 뜻에 따라서 순종했던 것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선하게 여기시고 온전하게 여기시는 믿음의 공동체의 재건을 위해 가장 중요했던 성벽 쌓는 일을 위해 헌신하였는데 어려운 문제가 발생했던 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면 주님의 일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면 아까 찬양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만사형통하리라, 만사형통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은 겁니다. 산발랏과 도비야를 비롯한 대적들이 나타나서 성벽을 쌓고 있는 믿음의 공동체, 주의 사명을 위해서 살고 있는 그들에게 어려움을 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을 조롱했고 비난했고 사기를 꺾으려고 했습니다. 그게 되겠냐? 수십 년간 되지 않았던 일이 되겠냐? 이건 헛수고다. 어차피 성벽 쌓아봤자 너무나 어설퍼서 여우 한 마리가 올라가게 되면 와르르 무너지게 될 거다. 이런 조롱과 비아냥들을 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도 이와 같은 일들이 간혹 발생하곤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주어진 자리에서 열심히 한번 살아보려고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결단하며 걸어가는데 어려움을 겪는 겁니다. 가정에서 자녀를 믿음으로 키워보려고 애쓰고, 회사에서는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기 위해서 타협하지 않고 정직과 선, 성실을 선택하고, 교회에서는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그 자리에서 묵묵하게 나에게 주어진 소임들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도 조금은 받고 모든 일들이 좀 잘 풀려가야 할 텐데 주변 사람들은 조롱하고 공격합니다. 그리고 건강의 이슈, 관계의 이슈, 경제적인 문제까지 어려움을 겪게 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역할을 감당할 때에 마주하게 되는 방해와 조롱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어떻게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가며 승리할 수 있는지 그 영적인 비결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방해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다입니다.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낙심한 심령에는 위로가 되고, 지친 영혼에는 새로운 힘이 되고, 믿음의 길을 걷는 발걸음에는 다시 한번 담대한 용기가 불어넣어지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 깊은 곳을 만지시며 새 힘과 소망을 주시기를, 어떠한 방해 속에서도 멈추지 않고 그, 그 길을 걸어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공격은 옳은 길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공격이 있을 때 아, 내가 잘못된 일을 하는구나 판단하며 무너질 때가 있는데요. 때로는 공격 자체가 내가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완벽한 증거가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과 역할을 감당하려고 할 때에 예측하지 못했던 곳에서 문제가 펑펑 떠, 터질 때가 있습니다. 예상치 못했던 공격과 방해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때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와 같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무슨 잘못했나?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은 아닐까? 아니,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지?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나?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혼란스럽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한 가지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공격과 방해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길을 바르게 걸어가고 있다, 증거에 해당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해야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 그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게 뭐 단순한 건축은 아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공동체를, 또 하나님의 나라를 재건하는 데 있어서는 너무나 중요한 사업 중 하나에 해당됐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짓고 예루살렘에 살긴 살았는데 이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성벽이 없다 보니까 이민족들이 쉽게 침입해서 약탈을 일삼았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머무는 사람의 숫자는 점점점 줄어들어갔고요.
함께 예루살렘에 모여서 성전서 제사도 드리고 말씀도 배우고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나가야 되는데 성벽이 없다 보니까 그 일이 진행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나라, 믿음의 공동체를 다시금 세워나가기 위하여 중요한 사업을 맡기신 겁니다. 성벽을 재건해라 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이 거룩한 일에 남유다 공동체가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하여 참여하였습니다만 대적인 산발랏과 도비야를 비롯한 대적들이 거세게 반발하며 조롱하며 공격하는 문제가 생긴 겁니다. 일 절을 보게 되면 산발랏은 분노하며 이 성벽을 쌓는 유대 사람들을 비웃게 됩니다. 삼 절을 보면 도비야가 아무리 열심히 쌓아봤자 여우 한 마리가 올라가면 바로 무너지게 될 것이다 조롱했습니다. 그들은 열심을 다하여 힘든 상황 속에서도 주님 사명 위하여 애쓰고 눈물 흘리는, 흘리는 그들을 응원하진 않았고요, 비웃고 조롱하고 사기를 꺾었다라는 겁니다. 왜 이와 같은 조롱과 방해, 공격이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뜻을 믿음의 공동체가 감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탄이 가만히 있지 않고 공격했다라는 겁니다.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영혼이 구원받는 것, 영혼 구원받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확장되는 것을 가장 싫어합니다. 자기 나라를 넓히고 싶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커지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어진 자리에서 어떠한 사업과 사명을 지켜나갈 때에 방해가 거세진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분별해 볼 수 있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바른 길을 걸어가고 있구나. 그러다 보니 사탄이 거세게 공격하는구나. 이렇게 증거를 붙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짧은 시간입니다만 목회를 하면서 어떤 성도님들이 새롭게 결단하고 앞으로 사명을 위해 살아가겠다라고 결정하게 되었을 때 예상하지 못했던 어려움들을 종종 경험하는 것들을 목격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떤 분이 이제 말씀대로 살겠다, 저는 이제 앞으로 주일 성수 지키겠다, 더 봉사하겠습니다 라고 결심을 했는데 이상하게도 그처럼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을 드린 그 순간부터 자녀가 아프거나 직장에서 문제를 겪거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일들이 간혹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찾아와서 이렇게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죠. 목사님, 제가 다른 것도 아니고 은혜를 받아서 주님 위해서 헌신하겠다고 순종하겠다고 결정했는데 복이 주어져야 되는데 왜 이처럼 공격을 받는 것입니까? 라는 질문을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때 이와 같은 권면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귀히 여기시고 크게 쓰시기 위해서 이와 같은 시간을 잠시 허락하신 것입니다.
사탄이 어떻게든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용하시는 것을 막고자 정말 애쓰고 있는 것이니까 이 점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마시고 결단한 것을 인내하면서 지켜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주시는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인내하시게 된다면 오히려 사탄의 방해로 인하여 지금은 어려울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시는 위대한 간증을 한 가지 얻게 될 것입니다. 믿음도 성장하는 계기가 될 것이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결정한 대로 걸어가시면, 방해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걸어가게 되면 이와 같은 은혜를 경험하게 되겠습니다 라고 권면을 드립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저희가 분별을 위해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점이 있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어려움이 발생하게 되면 사탄의 공격일 수도 있고요, 우리 자신의 실수와 잘못으로 인하여 문제가 어그러질 수 있다. 이 점도 같이 함께 분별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어려움의 원인이 사탄의 공격인지 아니면 내가 실수하고 잘못하고 죄를 범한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주신 사건인지를 한번 솔직하게 분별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공격인지 내 잘못인지 분별이 어렵거든요. 저는 그때마다 가까운 동역자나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제가 고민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 나눕니다. 제가 다른 것도 아니고 주의 사명 위해서 걸어가는데 왜 이와 같은 어려움이 발생합니까? 그 사탄의 공격일까요? 아니면 저의 욕심이나 제 잘못이나 제 죄 때문인가요? 그러면 주변 분들이 기도해 보시고 분별한 내용들을 솔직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내용을 쭉 가지고 이제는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다 보면 회개의 내용인지 아니면 사탄의 공격인지 분별이 가능하게 되고요. 사탄의 공격이면 대적하면 되는 것이고 나의 실수라면 회개하며 고쳐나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풀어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가정이나 직장 혹은 교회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데 왜 이처럼 어려움이 발생하는가, 그 방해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바른 길을 걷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낙심하거나 물러설 필요가 없겠습니다. 혼란을 겪을 필요 없겠습니다. 아, 내가 주님의 길을 제대로 가지 않으니까 이처럼 어려움이 생기는구나. 꼭 그렇게만 분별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문제가 발생했다면 하나님께 더 나아가서 그분을 꽉 붙잡는 것입니다. 주님, 주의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니까 사탄이 자꾸만 공격하는데 혼란도 느끼지 않게 하시고 어려움도 겪지 않게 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며 믿음 가운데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도록 도우심을 간구하는 겁니다.
그렇게 낙심하지 않고 걸어가게 될 때에 느헤미야와 남유다 공동체가 결국 성벽 쌓는데 오십이 일밖에 안 걸렸습니다. 그들의 유혹에 혼란을 느끼면서 결국 넘어졌다면 성벽 못 쌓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에서 사탄을 대적하며 벽돌을 하나씩 쌓기 시작했을 때에 아무도 기대하지 못했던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쌓게 되는 놀라운 주님의 역사하심과 간증도 얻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신 사명과 역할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때에 어떠한 공격과 방해가 있다 할지라도 내가 옳은 길을 걷고 있구나, 그래서 사탄이 지금 공격하고 있구나, 이 점을 기억하시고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지금 주어진 역할, 벽돌을 하나씩 올리는 그 일에 충성함으로 승리하는 삶, 또 간증을 얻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어려움이 생길 때에 나 혼자 있다고 생각하면서 넘어지지 않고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곁에 있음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거대한 문제 앞에 서게 될 때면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것은 주변 환경과 나 자신입니다. 내가 이 문제를 과연 이겨낼 수 있을까? 이 생각부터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야, 이 장애물은, 이 산은 도무지 넘을 수가 없겠다. 객관적으로 볼 때 나는 힘도 없고 자원도 없고 지혜도 없고 체력도 없고 인맥도 없고 백도 없고, 아, 그러면 못하겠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한 사실, 한 가지 놀라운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들, 그의 길을 걸어가는 자녀들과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절과 삼 절에서 산발랏과 도비야는 유대인들을 조롱했습니다. 저 연약하고 초라한 유대인들이 어떻게 저 성벽을 쌓을 수 있겠느냐? 지금 수십 년간 성벽 못 쌓았는데 당장 너희들이 어떻게 쌓을 수 있겠느냐? 조롱했습니다. 여우 한 마리만 올라가도 무너질 성벽인데 헛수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남유다 백성들의 의지를 꺾어서 하나님의 역할과 사명을 포기하게 만들고자 했던 무서운 공격이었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현실적으로 일리가 있는 말은 맞았습니다. 유대인들은 계속되는 이민족의 침략과 약탈로 인해서 굉장히 지쳐 있었습니다. 재정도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처음 돌아올 때야 페르시아에서 많은 지원을 해줬기에 자재가 넉넉했지만 성전 짓고 지금 한 구십 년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자기들이 모은 것으로는 턱없이 부족했다라는 겁니다. 인력도 모자랐고요. 성벽을 재건하는 것은 벽돌 쌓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이게 될까 싶었던 일에 해당됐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산발랏과 도비야가 흔들렸던 남유다 백성들이 놓쳤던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었냐면, 비록 우리가 갖고 있는 자원은 한계가 있었고 성벽을 쌓을 만큼 준비가 되진 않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 그것을 놓쳤다라는 겁니다. 이 성벽 재건은 느헤미야 총독이 내가 죽기 전에 반드시 꼭 성벽을 한번 쌓아보겠다, 개인의 목표나 야망이 아니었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우리가 여기에서 죽기 전에 성벽만큼은 내가 쌓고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겠다, 이런 목표도 아니었습니다. 이 성벽을 쌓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명령하셨고 주관하시는 일에 해당됐다라는 겁니다. 나의 일을 할 때는 하나님께서 일하실 부분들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돈도 없고 사람도 없고 자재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장애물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전능하신 그분께서 역사하시고 도우시기에 불가능도 가능케 되는 것, 하나님의 일에는 그와 같은 일들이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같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에 따라 그분의 말씀에 따라 주신 사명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정말 애를 쓰며 살아갑니다. 가정에서도 믿음을 지켜가기 위해서, 또 자녀들을 말씀으로 양육하려고 할 때, 또 직장에서 정직함과 신앙의 가치를 붙들고 타협하지 않고 걸어가 보려고 할 때, 또 교회에서 여러 모양으로 주님은 낮은 곳에 계셨다고 하니까 주목받지 못하는 자리를 선택해서 묵묵히 섬기려고 할 때, 이상하게도 주변 사람들이 칭찬을 잘 안 해줍니다. 너 혼자 왜 그렇게 애쓰냐? 너 혼자 애쓴다가 뭐가 달라질 것 같냐? 또 그게 되겠냐? 포기해라. 어차피 안 된다. 타협해라. 다양한 말들을 듣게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틀린 말들은 아닌 겁니다. 나의 어떤 자원, 환경, 형편, 주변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아, 그게 맞는 것 같네. 빨리 타협하고 세상의 조언을 붙잡는 게 지혜로운 것 같네 라는 느낌이 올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나 혼자라면 그들의 조언을 붙잡는 것이 현명한 일이겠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모두가 어렵고 불가능하다 할지라도 그분의 도우심을 신뢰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붙잡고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에는 그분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보다 앞서 일하시며 우리의 손을 붙드시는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분께서 내 곁에 계신다, 나와 함께 걸어가신다, 정확한 타이밍에 도와주신다 라는 믿음이 있을 때에 그 성벽 어떻게 쌓겠습니까? 하지만 그 믿음을 지킨 자들이 결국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재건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의 사명이 전능하신 그분의 도우심을 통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성경의 믿음의 선배들을 보게 되면 다른 거 없습니다. 저희들보다 똑똑하거나 많이 배웠거나 집안이 훌륭하신 분들 간혹 나오는데요, 대다수는 그렇지 않습니다. 다 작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그들이 성취했던 일들을 보게 되면 어떻게 저들이 그 일을 했을까 싶은 부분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작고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여덟 명의 형제 중에서 아버지의 사랑을 가장 적게 받고 인정받지 못했던 막내 아들이었죠. 하지만 그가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거대한 골리앗 앞에서도 담대하게 나갈 수가 있었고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뭐 돌팔매를 의지한 것도 아니었고요. 평상시 열심히 훈련했던 거 의지했던 거 아닙니다. 그걸로 어떻게 이 미터 넘는 장군과 싸워서 이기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성벽을 쌓았던 것처럼 골리앗에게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모세는 백이십 세의 부르심을 받고 바로 앞에 서게 되었는데요. 이 말을 더듬었다고 했죠. 말이 어눌해서 말도 잘 못했고 성격도 소심했습니다. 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었기에 비록 연로하였고 말도 잘 못하지만 바로 왕 앞에 서게 되었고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서 그들을 이끌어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성경학교의 그 주제가 믿음으로였는데요. 그 내용 보게 되면 여호수아 군대가 여리고성 정복하는 내용도 나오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은 성 일곱 바퀴 돌라는 거였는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과 자원으로는 여리고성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었기에 그들이 순종할 수가 있었고요. 결국 그 성이 무너지는 그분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 믿음 지켜가며 말씀으로 자녀 양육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정 가운데 세워나가는 일, 이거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고민이 많고요, 쉽지 않구나라는 것을 매 순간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주변에서는 어차피 안 돼, 어려워, 그냥 교회에 맡겨 말씀하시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이고 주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한다면 낙심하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전능하신 그분께서 도와주실 것임을 신뢰하며 걸어가는 겁니다. 그때 가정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그분의 성전이 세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직장에서 신앙인으로 정직함을 지켜가는 것, 교회 안에서 묵묵하게 섬기는 것, 그 쉽지가 않고 계속해 나갈 수 있을까 고민도 되겠습니다만, 그때마다 전능하신 그분께서 내 옆에 계시고 내 사정도 아시고 이 어려운 문제 도와주실 거야 라는 믿음을 갖고 걸어가신 분들이 결국 주님의 역사를, 그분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고민하고 계신 사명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내가 한다고 될까? 끝까지 하는 게 맞을까? 흔들리는 것들이 많고 현실적으로 버거워 보이는 것들도 많고, 주변에서는 아 이제 그만하라고, 어차피 안 된다고, 다 안 됐다고 말하는 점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때마다 기도회 자리에서 영적인 눈을 들어서 전능하신 그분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응원하고 계시며 도우실 것을 신뢰하며 이제는 묵묵하게 담대하게 걸어가실 줄 믿습니다. 그 자리에서 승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승리는 기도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신 분들의 공통점은 기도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려운 문제를 만나게 되면 이제 신앙이 깊으신 분들은 그래, 기도부터 하자, 내가 새벽에 주님께 나아가서 도움도 구하고 지혜도 얻고 해야 되겠다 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아직 믿음이 연약하신 분들 경우에는 사람부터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좋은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서 이야기를 들어보고요. 또 내 마음이 너무 힘들면 같이 울어줄 사람 찾아서 이야기하고 들어주고 울어주는 것을 통해서 위로를 얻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물론 사람의 위로와 조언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모든 것 중에 가장 우선돼야 되는 것은 하나님을 찾는 것, 주님께 나아가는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느헤미야가 얼마나 황당하고 당황하고 힘들었을까 싶습니다. 다들 성벽 쌓는 거 원치 않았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해서 시작을 해 나가는데 주변에서 공격하고 조롱하고 막 사기가 꺾이고 못하겠다고 하고 되겠냐고 얘기하고요. 이와 같은 말들을 듣게 되었을 때 지도자로서 너무 마음이 괴로웠을 겁니다. 그때 느헤미야는 남유다 공동체를 대적하지 않았고 조롱하고 있는 사람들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말다툼하다가 괜히 감정 소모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감정을 가지고 대꾸하거나 권력을 사용해서 전투를 치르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모든 문제와 속상한 감정, 기도의 내용을 보게 되면 진짜 화가 났구나라는 것도 알 수가 있는데요. 그 분노의 감정을 사람에게 먼저 풀지 않고 하나님께로 가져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의 기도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지금 업신여김을 당하고 있습니다. 원하건대 그들이 막 욕하고 조롱하고 있는데 그 내용이 우리가 아니라 그들에게 돌아가게 하시고 그들이 노략거리가 되어 사로잡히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대적들 아직 용서할 그런 마음은 없는 거예요. 너무나 화가 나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니까 벌받게 해달라고, 노략거리 되게 해달라고 그 마음을 솔직하게 고백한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대적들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 감정 가지고 싸워봤자 결국 서로 망가져가는 거거든요.
분노를 사람에게 쏟아내거나 억울함을 풀려고 애쓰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기도의 자리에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다 솔직하게 얘기한 거죠. 또 거룩하신 분이니까 이처럼 막 저주하는 말 못할 거야 고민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느헤미야가 했고요, 하나님이 막지 않으셨습니다. 화가 나고 분노되는 그 감정을 하나님께 가져가고 푼 겁니다. 오 절을 보게 되면 그는 계속 기도합니다. 그들의 죄악을 덮어주지 마시며, 하나님 용서해 주지 마세요. 그들 용서해 주면 안 됩니다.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시고 그 죄 깨끗하게 씻어주시면 안 돼요. 주 앞에서 그들의 죄가 그대로 머물게 해주셔서 결국 심판받아야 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들이 주께서 말씀하신 사명을 방해하는 세력들인데 용서해 주시면 안 되고 벌 주세요 라고 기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화가 났고 억울했고 분노했기에 그 감정을 하나님께 그대로 고스란히 솔직하게 고백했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공의롭게 심판해 주실 것을 믿고 그 다음에 느헤미야와 믿음의 공동체가 했던 것은 뭐냐면 더 이상 감정에 사로잡히지 않고 싸우느냐 시간 보내지 않고요, 벽돌 쌓았습니다. 지금 벽돌 쌓는 게 우리 일이면 이제 벽돌 쌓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에 집중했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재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국 성벽이 재건되어졌던 이 놀라운 결과의 첫 번째 출발점은 무엇이었냐면 느헤미야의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사명을 감당할 때에 완수할 수 있도록 붙잡아주는 영적인 동력이 되는 것이고요, 또 기도 없이는 사명을 흔들림 없이 감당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사명을 위해 살아가다 보면 억울한 일도 당하고 정말 이유 없는 비난과 공격을 얻을 때도 있습니다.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해소하고 싶고요, 설명하고 싶고요, 때로는 싸우고 싶은 마음도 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내 감정대로 다툼을 선택하는 거죠. 결국 감정적으로 다투게 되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게 아니고요, 이제 사탄이 역사하기 시작하죠. 그 불난 집에 기름 확 갖다 붓는 것처럼 감정적으로 싸우게 되면 이게 해소가 되는 게 아니라 불이 막 나가지고요, 결국 양쪽 다 무너지게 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때마다 우린 느헤미야의 길을 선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화가 나고 분노가 올라올 때마다 하나님께 나와서 나의 힘든 마음을 어차피 다 알고 계시거든요. 우리가 거룩하게 포장 안 해도 내 속이 어떤지 다 아시거든요. 솔직하게 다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한다고 해서 즉시 상황이 바뀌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한 번 기도했다고 해서 내 마음이 다 풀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내어 고백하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 마음의 평강도 주시고요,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힘도 주시고 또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혹시 지금 삶의 자리에서 억울한 상황들, 내가 나쁜 일 한 것도 아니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데 어렵고 공격을 당하는 분이 계십니까? 설명할 수도 없고 풀 수도 없고 복잡한 문제 가운데 계시는 분도 있겠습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선택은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가져가서 쫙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고백하며 주님의 위로하심과 소망과 지혜를 얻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것은 벽돌 쌓는 겁니다. 이 문제 앞에서 계속 매몰되어서 넘어지지 않고요, 이 감정과 어려움은 하나님께 내어 맡겨드리고 지금 내게 주어진 역할, 가정에서의 벽돌을 쌓는 것, 교회와 일터에서 나에게 주어진 벽돌 하나를 쌓아 나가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오십이 일 만에 남유다 공동체가 성벽을 재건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사명에도 승리하게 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통해 감정도 다스리고, 기도를 통해 마음도 붙잡고, 기도의 자리에서 주신 용기와 지혜를 가지고 벽돌도 쌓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잘못한 것 특별히 없는 것 같고 나쁜 일 한 것 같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어려운 문제가 계속해서 다가오는지 마음도 힘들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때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느헤미야가 선택했던 것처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신뢰하고 또 기도의 자리에서 나의 힘든 마음을 고백할 때마다 주님의 위로하심과 또 지혜와 소망으로 채워주셔서 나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벽돌을 하나씩 쌓는 그 사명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고 승리하는 삶이 되는 우리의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